따뜻한 온열 찜질의 효과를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한일의료기 온열 찜질기는 빠른 온도 상승과 안정된 온도 유지로 피로와 통증을 빠르게 완화시켜줍니다.
Artlist.io.
다양한 사용 부위, 허리, 어깨, 목, 무릎 등에 맞게 설계되어 있어 맞춤형 찜질이 가능하며 커버 분리와 과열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적외선과 충전재의 자연 친화적 소재가 피부에 부드럽고 건강한 찜질을 선사하며 전자파 차단 기능도 갖추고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가 빠르고 배송이 신속하다는 점에 만족하며 효과적인 온열 찜질로 일상생활의 피로를 말끔히 풀 수 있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